광교 더 리즌 처치의 김종균 목사님께서 축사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저거는 한신이시는 초대 간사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원 광교에서 온 더리즌 처치 김종균 목사입니다. 음, 여기 와서 앉아있는데 마음이 참 묘해요. 집을 나갔다 돌아온 자식 같은 느낌이 드는데 <laughs> 어, 저는 천구백구십육 년에 스물아홉의 나이로 장신대 학부 입학을 해서 그때 우리 은사님 송희천 목사님을 뵙고 저를 많이 챙겨주셨는데 자매도 소개해 주시고 했는데 하나님의 또 인도하심이 있어서
좀 늦게 들어왔구나. 음, 음, 그랬구나. 그러면 늦게 했어. 제가 구십오 년에 하고
기장으로 가게 됐습니다.
기장 목사로 먼저.
그래서 지금 기장 목사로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지난 삼월 초에 오송에서 기장 측 동성애 반대 모임이 있었는데 기장에도 동성애 반대였습니다.
아, 오송. 맞아. 어. 하하하, 처음이야.
<laughs> 기장은 공식적으로 동성애 찬성을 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어, 그렇구나.
네. 이제 그룹들이 찬성 의사를 밝혔을 뿐이지 공식적인 입장은 없고 동성애 반대를 하고 있는 모임에 갔다가 우리 은사님을 이십오 년 만에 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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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그리고 기억하셨다가 오늘 부활절 특집 예수학교 모임에 더 리즌이 부활이네요.
아, 아이고. 이름이 더 리즌이 부활이라고 교회.
기억하셨다가 불러주셨습니다.
어, 예.
저도 이천십사 년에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어, 그렇구나.
기장에 가서는 한신교회 이중표 목사님께 목회 훈련을 받고 십 년 이상 부교역자 생활을 하다가 이천십사 년에 교회 개척했습니다.
어, 어, 해, 가야 돼요? 한 시에. 저 열두 시에 가야 되나?
아,
아, 그러면 이거 끝나고 저 기념 촬영하고 가요.
스물아홉에 신학교 장신대를 입학할 때 하나님께서 제게 두 가지 마음을 주셨습니다.
열두 시쯤 기념 촬영할게요.
하나는 내 교회를 새롭게 세우라. 하나는 네 인생의 후배들을 위하여 살아라.
음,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두 가지 말씀을 꼭 붙잡고, 내 교회를 새롭게 세우라는 말씀은 교회를 개척하라는 말씀으로 받고,
음,
그때부터 나는 교회를 개척해야 되는 사람 해서 이천십사 년에 교회를 개척하게 되었습니다.
음.
이 인생이 후배들을 위하여 살라는 이 말씀은 그때는 다음 세대라는 말이 없었는데 청소년 사역을 하나님 말씀으로 받아서 선교단체 간사로 사역을 하다가
음.
하나님 기장으로 어느 분이 이렇게 표현을 하셨는데 발로 차셔서 하나님 기장으로 갔습니다. 어, 예수학교에 대해서 교수님께 잠깐 소개받았을 때 어, 제가 하고 있는 사역과 그 취지가
음.
같다는 마음이 들었고, 오늘 여기 와서 축사를 하라는 말씀을 듣고 제가 여기 이렇게 쓸, 쓸만한 사람은 아닌데 은사님께서 말씀하셔서 순종함으로 왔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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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아, 저는 이제 아, 광교에서 신앙 전수, 다음 세대 사역을 하면서 목회와 국제학교, 대안학교 이걸 하다 보니까 신앙 전수에 초점이 맞춰지고 또 신앙 전수에 초점이 맞춰지다 보니 부모 교육을 반드시 해야 하겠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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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제가 이제 신학교 입학하면서부터 훈련받았던 성경 통독 사역,
음.
그 다음에 복음 전도 치유 사역.
음.
제가 또 말씀 묵상지 편집장을 사 년을 했는데 말씀 묵상지 사역을 하면서 어, 유대인 공부를 좀 하게 됐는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이 일화가 예수학교의 취지 방향과 맞을 것 같아서 잠깐 소개를 하고 가름을 할까 합니다.
음. 그렇습니다. 음. 음. 음.
어, 이스라엘이 어, 에이디 칠십 년에 로마 군대에 의해서 망했습니다.
음.
그때 최종 침공을 해서 유대 이스라엘을 패망시킨 장군이 베스파시아누스인데, 이 사람이 로마 제국의 아홉 번째 황제가 됩니다.
음. 음.
그런데 그 황제가 되었다는 소식을 유대 침공하면서 들었는데, 그때 이제 유대가 완전히 멸망을 앞두고 한 랍비가 큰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음.
로마는 명실상부한 초강대국이었기에 유대가 버티고 버티다가, 그런데 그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이 이스라엘은 끈질기가 주변 나라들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로마 제국에 극렬하게 반대, 그 반발을 하면서 지켜내다가 에이디 칠십 년에 나라가 이제 멸망하게 됐는데, 그 랍비 한 분이 그 멸망을 앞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분은 요한 벤 자카이라는 랍비인데, 로마는 너무 강합니다, 하나님.
음.
로마는 칼과 무기가 그리고 힘이 우리가 도저히 극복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비록 칼로 창으로 무력으로 당할 수 없어서 망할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 칼과 창을 이길 수 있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시오.
음. 주여.
그렇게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가 비록 지금은 칼과 창으로 망하지만
음,
우리가 만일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지킬 수 있다면
편집해요.
로마는 언젠가 망할 것이요 유대는 다시 일어나게 될 것이다. 그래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지혜를 구했습니다.
주여.
기도하면 하나님의 지혜가 임하죠. 하나님께서 벤 자카이에게 이런 지혜를 주셨습니다.
음.
베스파시아누스 총사령관을 만나야겠다.
음. 음.
그런데 어떤 지혜를 하나님이 주셨냐면 이 벤 자카이 자기가 죽었다고 제자들에게 소문을 내라고 했습니다.
음.
명망이 있는 랍비였기 때문에 그가 죽었다는 소식은 성 안팎으로 다 전해졌는데
음.
제자들이 벤 자카이를 관에 놓고 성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음. 음.
벤 자카이의 지시 때문이었는데 자기를 관에 넣어서 로마 군대의 총사령관 앞으로 데리고 가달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음. 음. 음.
그리고 나가서 군대 앞에 갔는데 어, 가자 어, 관을 열고 나왔습니다.
음. 음. 주여.
부활한 거죠. 나와서 사령관 앞에 섰습니다. 그리고 사령관 앞에 서자마자 엎드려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황제여.
음.
이렇게 말하니까 베스파시아누스 총사령관이 깜짝 놀랐습니다.
음.
그 잘못하다가는 역적이 되잖아요.
그렇지.
그런데 놀랍게도 그렇게 벤 자카이 이 랍비가 황제여 하는 그 즈음에 로마로부터 전령이 도착합니다.
음. 음.
팔 대 황제인 비델리우스가 사망하고 원로원에서 회의를 거쳐서 당신 베스파시아누스를 구 대 황제로 선출을 했습니다.
음. 음.
이 소식을 듣고 이 총사령관은 깜짝 놀라서 이 벤자카이가 보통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벤자카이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음. 음.
당신이 원하는 것이 있으면 무엇이든지 말하십시오.
음.
내가 당신 말하는 것을 다 들어드리겠습니다.
음.
그래서 벤자카이가 이렇게 베스파시아누스에게 말합니다. 제가 말하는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야브네 거리를 지켜주십시오.
야분해.
이 야브네 거리는 지중해 연안에 있는 작은 소도시인데 여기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학교들과 랍비들이 많이 있는 도시였습니다.
야분해. 음.
벤 자카이에게는 우리가 지금 로마 제국의 강력한 힘에 멸망을 당하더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우리 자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친다면 언젠가는 우리는 다시 일어나게 될 것이다.
음. 아멘.
그래서 야브네 거리를 지켜달라고 했고, 이 베스파시아누스는 로, 어, 유대 전체를 다 유린했지만 야브네 거리만은 손대지 않았습니다.
음. 음. 음.
이 벤자카이는 그곳에서 죽을 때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토라를 가르쳤고 후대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루살렘이 지금 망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할 것이다.
아멘.
벤자카이가 말한 대로 로마 제국은 멸망했잖아요. 그 흔적은 유적에서나 찾아볼 수 있잖아요. 그런데 수천 년이 지나서 이스라엘은 나라가 세워졌고 우리가 알다시피 불과 팔백만 명의 인구, 유대인 전체로 치면 전 세계 한 천오백육백만 명의 유대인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누구도 이 작은 민족을 얕보지 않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세계 모든 영역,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예술, 언론, 경제 모든 분야에 유대인들이 있죠.
어, 예수 학교가 바로 어, 야브네거리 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 학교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아멘.
소개천 교수님이 요한 벤 자카이 랍비 같은 역할을 하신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멘.
저는 그 거리에 아주 자그마한 집 학교에서 다음 세대를 일으키고 대한민국의 교회의 미래가 밝지 않습니다. 청년층은 어떤 통계에 의하면 일 퍼센트 미만이라고 합니다. 십 대는 어떤 통계는 육 퍼센트, 어떤 통계는 삼 퍼센트 미만이라고 합니다.
음.
아, 이대로 가면 한국 교회는 소멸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초석을 놓아야 될 텐데, 저는 그 초석이 다음 세대 신앙 전수 사역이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마무리.
벤 자카이처럼 예루살렘은 지금 망하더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후대들에게 가르쳐 준다면 하나님의 교회는 사라지지 않고 하나님 신앙은 다시 일어나 대한민국의 미래를 책임져 나갈 것이라고 저는 믿고 수원 광교에서 작은 공동체를 섬기고 있습니다.
주여. 아멘.
붙들고 있는 말씀 한 구절 함께 나누고 어, 들어갈까 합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 말씀인데요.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아멘.
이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 유대 민족은 명실상부하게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됐습니다. 예수학교가 그런 학교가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아멘.